할렐루야. 어, 우리는 지금 어, 휴거의 조건, 어, 구원의 조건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첫 시간에 야고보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인내는 루터가 부록으로 치부해버린 히브리서, 야고보서, 유다서, 요한계시록에서도 강조되고 있었습니다. 휴거와 인내에 관한 히브리서 십 장 말씀을 보다가 구원의 공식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바로 믿음, 행함, 인내, 구원이었습니다. 성경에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이 나오고요. 회개해야 구원받는다는 말씀도 나옵니다. 또 회개하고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말씀이 모두 나옵니다. 그래서 믿음과 회개는 둘 다 구원의 조건으로 동일한 속성을 가집니다. 지난 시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행위로도 부인하지 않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야고보서 일 장으로 돌아갑니다. 야고보 사도는 편지의 서두에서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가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지혜를 구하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왜 야고보 사도가 지혜를 구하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온전한 인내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구원받기 위해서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미혹의 시대입니다. 마귀 사탄은 사람들을 속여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악한 영들은 사람들이 회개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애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아들과도 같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또 어려서부터 너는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 디모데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여기 보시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고 나오죠. 구원받기 위해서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지혜가 있어야 성령님의 음성인지 마귀의 소리인지를 분별하고 믿음을 갖게 됩니다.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지혜롭게 말씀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혜가 있어야 인내로 시련과 어려움을 극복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여러분, 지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의 영혼 구원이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읽다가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구원을 위해서 지혜를 간구하라고 말했지만 그 전에 해야 할 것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구하지 않아도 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제가 백 번씩 외쳤던 구원의 공식, 믿음, 행함, 인내, 구원. 이것을 공식으로 쓰면 믿음 플러스 행함 플러스 인내가 곧 구원이에요. 이것이 휴거예요. 여기서 행함 있는 삼믿음 가지고 인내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믿음 플러스 행함 플러스 인내는 곧 하나님 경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경외는 곧 지혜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자이며 결국 이 사람들이 구원받고 휴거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아침에 제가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머릿속에서 이런 말씀이 떠올랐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잠언 말씀을 떠올리며 기도를 하고 있을 때 검색해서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시편 백십일 편에도 경외와 지혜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 되리로다. 아멘. 그리고 이때 성령님께서 알려주신 것이 있었어요. 시편 백십일 편 말씀을 제가 읽고 있을 때 성령님께서 이런 생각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한 이들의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님이다. 경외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는 것, 하나님이 실제 살아계셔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다고 느끼면서 사는 것이다. 아브라함, 다윗, 예수님이 모두 그렇게 사신 분들이다. 이 세 분이야말로 하나님과 가장 친밀하였다. 성령님께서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영어로는 피어, 한자로는 공경할 경자에 두려워할 외자를 쓰는 경외가 하나님의 친밀함을 보여주는 단어라는 사실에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바로 내 옆에 계심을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경외는 곧 하나님과의 친밀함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미혹과 유혹이 판치는 이 마지막 때에 믿음, 행함, 인내를 통해 구원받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충성된 종이라도 어리석다면 주인의 뜻을 이뤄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용기 있는 아들도 지혜가 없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순수하고 착한 제자도 지혜가 없다면 복음 전파 사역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고 마지막 때에 빛과 어둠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지혜가 반드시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혜는 성공의 어머니예요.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지혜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들과 제가 성령님께 받은 말씀들을 토대로 경외하는 사람들을 살펴본 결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세 가지 특징을 갖습니다. 첫째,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셋째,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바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지혜가 임합니다. 회개한 사람에게 지혜가 임해요. 기도하는 사람이 곧 지혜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경우를 하나씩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외란 무엇입니까? 첫째, 경외란 하나님의 음성을 사랑하여서 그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계명을 충실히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그것은 곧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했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일까요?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즉시 순종하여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땅으로 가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세요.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시험에 통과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해주신 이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그 아이에게 너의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너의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십팔 절에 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경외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경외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지혜자 솔로몬은 잠언 십육 장 육 절에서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악에서 떠나는 자, 즉 회개한 사람입니다. 성령님께서 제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윗은 밧세바 사건을 통해서 죄를 짓는데 살인죄와 간음죄를 저지릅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다윗이 깨닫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나단 선지자의 책망으로 다윗은 죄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때 즉시 회개하였기 때문에 다윗은 용서받았고 그리스도의 선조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 죄에 대해 회개한 내용이 시편 오십일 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다윗은 하나님께만 범죄했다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고 고백해요. 이게 뭐예요? 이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앞에 계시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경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죄가 발견되거나 죄를 깨닫게 되면 즉시 회개합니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자 그에게는 놀랍게도 지혜가 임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을 보겠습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놀라운 말씀이에요. 성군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회개할 수 없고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다윗처럼 즉시 회개하여서 지혜를 얻게 되고 천국에 들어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외란 하나님이 실제 살아계셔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경외는 두려워하는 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경외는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가 뭘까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자 교제입니다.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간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간구하는 기도가 있고 듣는 기도가 있어요. 기도는 일방통행이 아니에요. 기도는 쌍방의 상호작용입니다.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친구였던 아브라함, 하나님께 사랑 고백을 했던 다윗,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과 친밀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보다 하나님과 더욱 친밀했던 분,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를 이루셨던 분이 계십니다. 누구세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일 절에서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기뻐하신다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셨어요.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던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한 분이셨습니다. 아버지를 경외하여서 죽기까지 순종했어요. 또 아버지를 경외하여서 이 세상에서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렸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평생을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신 예수님은 기도의 화신이면서 지혜 그 자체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구원의 공식이 있습니다. 믿음, 행함, 인내, 구원. 회개, 행함, 인내, 구원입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믿음 플러스 행함 플러스 인내는 지혜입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 플러스 행함 플러스 인내는 지혜이면서 동시에 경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첫째, 아브라함처럼 말씀에 즉시 순종하는 사람이고, 둘째, 다윗처럼 즉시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셋째, 예수님처럼 항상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은 결국에는 같은 말이에요. 곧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의 의로운 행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신약 성경의 첫 장 첫 절에 거론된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님은 하나님을 경외한 지혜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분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에게 어떤 사인을 주세요. 네가 나를 경외하는 자다. 곧 너로 인해 내가 영광을 받았다라는 이 분명한 사인, 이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토대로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사인들을 이 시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복을 받아요. 진짜 잘 됩니다.
진짜 잘 돼요. 하나님이 그를 기쁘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그를 칭찬하세요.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만나지 않습니다. 재앙이 그 경외하는 사람을 피해가요. 둘째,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뭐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암기력, 공부 잘하는 지혜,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 성령의 은사인 지혜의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경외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며 친밀함을 나타내십니다. 경외하는 자에게 생명과 평강의 언약으로 함께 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세요. 또한 건강, 장수, 재물, 영광, 생명과 존귀를 경외하는 자에게 허락하십니다. 믿습니까? 셋째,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긍휼히 여기십니다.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아픈 곳을 치료해 주세요. 어려울 때 도움을 주시고 적들의 공격을 막아주세요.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가 드리는 기도, 특히 회개 기도를 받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경외하는 자의 주위에는요, 천사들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천사들이 그 사람을 둘러 진치게 하시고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피난처가 되시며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진리의 깃발을 달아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진리를 외칠 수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이 진리를 위해 싸울 수 있는 거예요. 경외하는 사람은 주님의 기념책에 이름이 기록됩니다. 그리고 그의 의로운 행실이 자자손손까지 미쳐서 후손들까지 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경외의 효과 엄청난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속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미주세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에게 구원받을 만한 진짜 믿음이 있다면 즉시 하나님의 계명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목숨이 붙어 있을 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요. 회개를 미루고 고집을 부리다가 회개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죽으면 지옥에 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에요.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부족하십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경외와 지혜로 휴거 신부로 준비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 들림받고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 찬송드리고 찬양드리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합니다. 어리석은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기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회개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미주세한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